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아니, 제가 지금 이제 시동을 조금 전에 켰어요. 일어나서 어, 어, 일어나야죠. 어, 불 좀 켤까요? 어, 머리 다 뻗쳤죠? 예. <laughs> 어, 제가 어저께 그 뭐야 뭐지? 뭐라고 말해야지? 어저께 그 여기 도착하면서 시간을 제가 두 시면 출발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했는데요. 오, 히터 좀 켜야겠어요. 오, 추워요. 두 시면은 되는 줄 알았어요. 다섯 시에 도착해가지고 시간을 잘못 계산했더라고요. 그 두 시가 아니라 세 시가 지나야 출발을 하는 거더라고요. 자, 이제 또 출발할 준비들을 해야 됩니다. 베드도 설치하고 자고 난 이불도 좀 정리 좀 하고요. 제 머리가 얼마나 뻗쳤는지 잘 모르겠어요. 마실 물, 자면서 물을 마셔요, 제가. 그래야 코가 덜 건조해지더라고요. 시계도 차고, 오, 그리고 엄청 춥습니다, 여기가. 왜 이렇게 추운 거예요? 자, 이제 여기 불은 끄고요. 앞으로 갑니다. 으차차차차. 머리 많이 뻗쳤나? 뭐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이렇게 뻗치더라고요. 전화기도 설치하고요. 이제 출발해서 가면 됩니다. 으이치. 오, 추워요.
오, 바람이 엄청 부네. 오, 엄청 추워요. 야, 반바지 못 입겠네요. <laughs> 자, 출발 준비 끝. 가보자고요. 자, 이제 출발 시간이 됐습니다. 출발 시간은 지났어요, 이미. 어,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한 시간이 후딱 갔습니다. 새벽에. 이제 저는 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잠깐 러브스로 빠져나갔다가 갈 거예요. 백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러브스에 가서 기름을 한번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휴게소에 차들이 많아졌어요. 어저께 도착할 때보다. <laughs> 제가 어저께 맛집이라고 버거킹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억울합니다. 아니 근데 사실 버거킹 맛있잖아요, 그죠? 가끔 먹을 때 맛있습니다. 자, 이제 또 출발해 보자고요. 오늘 하루 시작입니다. 손님 집까지는 백칠십오 마일 남았더라고요. 이제 오늘 육백오십, 내일 육백오십 요렇게 정도는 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월요일 날 새벽에 오백 마일 정도 운전해서 도착하죠. 자, 지금 여기는 팔십 번이에요. 구십 번까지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 러브스로 나가고 있어요. 뭐 눈도 왔다가 막 지금 날씨가 완전 장난 아닙니다. <laughs> 여기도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살짝. 근데 이제 녹고 있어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눈이 막 쌓여 있는 데도 있었고요. 여기는 눈이 조금 오다가 다 녹습니다. 온도가 낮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가까운데 비어 있습니다.
자, 기름 넣고 가자고요. 네, 이제 오십사 갤런 집어넣는데요. 오십사 갤런이에요. 오십사 갤런을 넣는데 이쪽 탱크에 밖에 못 집어넣었어요. 왜냐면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쪽 탱크가 누가 이걸 박살 내놨네요. 이렇게 박살을 내놨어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이게 이게 떨어져요. 여기가 이 부분이 이게 잡아당기면 떨어져 가지고 이게 뭐 실수로 여기다 꽂아놓고 차를 움직여도 큰 사고가 없이 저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누가 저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는 지금 기름을 못 넣습니다. 에이, 차 앞으로 빼놓고요. 들어가서 기름값 내고 커피 좀 받아가자고요. 으차. 네, 그냥 시동 켜놓고 갔다 오려고요. 아, 저기 이제 뒤에를, 제 뒤에를 막아놨네요. 제가 기름을 못 넣게 다른 차들이. 왜냐면 저걸 고쳐야겠죠? 참. 자, 눈이 오고 있어요. 조금씩. 오, 되게 추워요. 예, 오래간만에 갈아 먹는, 갈아 마시는 커피 뽑고 있어요. 콜롬비안. 예, 기름값 내고 가는 거예요. 오, 눈 오는 거 보세요. 눈이 오고 있어요. 눈이 오고 있어요. 눈 맞고 있어요. <laughs> 오, 겨울이에요, 겨울. 여긴 겨울입니다. 눈 오는 거 보세요. 눈. 많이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녹고 있어서 괜찮아요. 천천히 커피 마시면서 가자고요. 자, 또 출발해 보자고요. 네, 눈이 꽤 오고 있어요. 자, 또 계속 가보자고요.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 이제 Welcome to Indiana입니다. 인디애나. <laughs> 그 보시는 것처럼 눈이 많이 쌓였어요. 오하이오보다 인디애나가 항상 온도가 좀 더 낮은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 느낌상 그래요. 눈이 있다고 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동안의 경험을 비추어 볼 때 항상 오하이오보다는 인디애나가 조금 더 추운 느낌이었습니다. 눈이 하얗게 쌓여 있습니다. 온도도 많이 내려갔어요. 한 이, 이 도 정도 더 내려갔네요. 이제 여기는 영하로 내려갔습니다. 오하이오 올 때까지는 지금 아직 영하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일 도? 이랬, 이랬었는데 지금 이제 영 도로 내려갔습니다. 이야. 자, 이제 그 날씨 흐린 거를 뚫고 지나가야 돼요. 영하 일 도입니다. 체감 온도는 영하 육 도래네요. 이야. 꽃이 활짝 핀 동네에 있다가 눈이 하얗게 쌓인 동네로 점프했습니다. 어저께 아침에만 해도 좋았는데 말이죠. 그쵸? 꽃 보면서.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언제까지 눈이 올지 보자고요. 네, 이제 인디애나주도 끝나가고 있어요. 일리노이주로 들어갈 겁니다. 차들이 많아졌죠? 여기 시카고 근처라 그래요. 차들이 많아졌습니다. 토요일 오전인데도 트럭들도 많죠? 확실히 시카고가 도시가 크긴 큰가 봐요. 날씨도 좋아졌어요. 이제 아마 눈구름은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서쪽으로 가면 햇빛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일리노이주로 들어갑니다. 왜 안 들어가지? 웰컴 사인 곧 나올 거예요.
확실히 복잡하죠. 트럭들도 많고요. 차들이 많습니다. 네, 여기 만약에 또 지나갈 일이 있거나 그 전에 지나갈 때는 항상 새벽에 지나갑니다. 여기는 오늘 토요일이라 그냥 제가 아침에 괜찮을 것 같아서 온 거예요. Welcome to Illinois, The Land of Lincoln 이라고 써있죠. 저 말만 보면 꼭 여기가 링컨 대통령의 고향인 것 같은데 그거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링컨 대통령의 고향은 켄터키죠? 네, 켄터키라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링컨 대통령이 뭐야, 여기 어디야, 일리노이즈 어디에서 변호사로 일을 했었다고 그래서 뭐 Land of Lincoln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오래전에 구글에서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고향은 아닙니다. 일리노이즈가. 링컨 대통령의 고향은 켄터키라고 그랬어요. 네, <laughs> 트러커가 전하는 별거 아닌 상식입니다. Common sense. <laughs> 네, 이제 일리노이주 주까지 들어왔네요. 이제 뭐 시카고 다운타운하고는 멀리 멀리 떨어져서 지나갈 거기 때문에 시카고는 구경도 못하고 갈 겁니다. 계속 가서 미시시피 강을 건너서 가자고요. 아, 이제 버지니아하고 시간 차이가 아까부터 났어요. 한 시간 차이가 지금 한 시간 차이입니다. 그래서 아홉 시 이십팔 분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시시피 강이 언제 나오지? 나올 때 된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날씨가 화창해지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거의 지금 이제 맞바람이 됐네요. 저 앞에 공장 굴뚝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바람이 앞에서 불고 있어요. 그래서 트럭의 연비가 아주 안 좋습니다. 칠 마일도 안 돼요. 연비가 꽝입니다. 꽝.
아, 그래도 파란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좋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미시시피 강을 건널 겁니다. 데븐포트라는 도시를 통과하면서 미시시피 강을 건널 거예요. 바람은 불지만 그래도 하얀 구름하고 파란 하늘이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 아침에 진짜 날씨가 너무 나빠가지고 조금 걱정했는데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laughs> 요새는 인터넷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위성사진도 그냥 보면서 다닐 수 있잖아요. 그죠? 아주 좋은 세상입니다. 자, 해가 쨍 떴습니다. 계속 달려보자고요. 네, 여기가 바로 미시시피 강입니다. 조금 틀리죠, 분위기가. 그동안 우리가 넘어다니던 미시시피 강은 그 교각이 있었잖아요, 다리가. 미시시피 강입니다. 근데 요거 말고 이제 구십 번 위로 더 올라가면 강폭이 더 좁아져요. 자, 이제 일리노이주를 벗어났고요. 지금 저 오른쪽으로 지금 주택단지들 있잖아요. 저쪽 오른쪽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삿짐 날르러 갔다 온 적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른 주로 온 거죠? <laughs> Welcome sign이 왜 안 보이죠? 왜 welcome sign이 안 보일까요?
희한하네요. 안 들어왔나 아직? <laughs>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왔나? 아이오와주에 들어온 거죠? 네. 아, 저기 있네요, 사인. <laughs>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The people of Iowa welcome you. 아, 그래요? 음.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 있나요? 이 아이오와의 그 상원의원 하시던 분이 그 오바마 정권 때 그 농림부 장관이었었어요. 그분 이삿짐을 제가 날랐습니다. 여기다가 갖다 줬어요. 아이오와주에. 그분의 이삿짐하고 그리고 이제 따로 엑스트라 픽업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디씨에 들어가서 그분 사무실에 가서 책상을 빼갖고 왔어요. 본인 책상을 가져가서 썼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이름 구글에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오바마 시절에 농림부 장관이에요. 농림부 장관. 제 손님이었습니다. 제가 여기 아이오와주로 배달해 줬어요. 이삿짐을. 집이 그 책상이 엄청 큰데요. 그 사, 그분 사무실이 지하에 있었는데 그 지하에다 갖다 주는데 좀 애먹었어요. 책상이 엄청 커가지고. 그 당시에 제가 그분 오피스에서 책상 빼올 때 새로운 대통령 행정부의 새로운 장관 책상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빼내와야 그 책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아, 정권이 바뀌는구나. 정권 바뀔 때 모습을 제가 눈으로 생생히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시 구글 검색해 봤어요. 그랬더니 그, 그분이 상원의원이 아니고 주지사였었어요. 주지사. 어, 빌색이라고요. 빌색이라는 분이에요. 오바마 시-, 시대에 그 농림부 장관인 거예요. 그 농림부 장관인 거죠. 그 오바마 행정부의 이제 농림부, 한국으로 치면 농림부 장관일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아이오와가 이 농산물이 뭐, 뭐, 뭐죠? 농업이 발달한 주니까.
예, 들어오라 그랬어요. 왜냐면 기아 자동차잖아요. <laughs> 이 아이오와가 뭐 농업이 발달한 주 맞죠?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분은 빌색이에요. 빌색, 빌색이라고 할 거예요. 이름이. 제가 구글에서 보니까 사진에 아이오와 주지사였었네요. 탐입니다. 이름은 탐. 제가 이분 직접 만났었죠. 팁도 받았죠. <laughs> 그분 오피, 이분, 그분 오피스에 가서 직접 책상도 빼오고요. 이삿짐도 가져다 주고, 어, 미술품이 많았었어요. 사무실에 본인 그림을 직접 갖다 걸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술품 같은 거를 그 본인 것도 있었고 그분 동네에 그 화랑에서 빌려줬었나 보더라고요. 그 본인 동네에 주지사가 장관이 됐으니까 아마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제가 그냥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그 화랑에서 그림을 빌려줬었던 것 같아요. 좀 좋은 그림들을. 그래서 사무실에 걸어놨었더라고요. 그거를 다 화랑에다가도 제가 반납해주고 집에도 배달해주고 그렇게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꽤 된 거네요. 왜냐면 벌써 트럼프 대통령도 물러난 지 꽤 됐고, 그죠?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이었으니까 오 년 지난 거네요. 육 년? 육 년 전? 예. <laughs> 육 년 전에 제가 아이오와 주지사 출신 탐 빌색 미국 농림부 장관 제 손님이었었습니다. 그 외에 장군들도 있어요. 손님들 중에 장군, 장군님들, 제너럴이라고 하죠. 근데 제가 이삿짐 날른 사람 중엔 최고로 높은 사람이었었던 것 같아요. 장관. 오바마 행정부의 농림부 장관, 아이오와 주지사 출신 탐 빌색이었습니다. <laughs> 네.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네요. 그래도 저에게도 할 얘기가 있어요. 자, 갑니다. 이제 그만 떠들고 러브스까지 그냥 갈게요. 갑니다. 네, 이제 러브스 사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차 안에 먼지 털기 아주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저쪽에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가볼게요. 자리가 하나 비어, 비어 보여 가지고요. 가보는 거예요. 돌아야 되는데요. 자리가 있어 보였어요. 끝에. 네, 제일 좋은 자리가 하나 남았어요. 그래도 좋은 자리에 자리도 있고 잘 됐습니다. 눈치가 빨라야 돼요. 제가 들어오면 들어오는데 요 자리가 싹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나이가 드니까요 눈치가 빨라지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아주 좋은 자리예요. 네, 제 트럭이 저기 보이죠? 저쪽에다 딱 세웠어요. 아주 좋은 자리예요. 제일 가까운 자리. <laughs> 자, 오, 바람이 엄청 불어요. 샤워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샤워가 세븐인데 여기 오 번까지밖에 없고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Number seven 여기 있네요. 이, 일, 이, 칠, 이, 일, 이, 칠, 샤워. 샤워하고 나갈게요. 네, 샤워가 끝났어요. 오, 감기 걸리겠어요. 바람이 엄청 셉니다. 와우. 제가 이번에도 샤워 가방을 안 챙겨갖고 나와가지고 <laughs> 드라이기를 안 갖고 나왔어요. 머리가 다 젖었는데, 오, 빨리 가야겠어요. 자, 제가 트럭을 잘 세웠죠? 아주 좋은 자리에 잘 세웠어요. 기름을 여기서 만땅을 놓아야 돼요. 여기가 최고로 싸요 지금. 내일 아침에 기름 만땅 채우고 출발해서 가자고요. 와, 엄청 추워요. 들어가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저는 맛있는 치킨 사왔어요. 치킨하고 집에서 가져와 나온 반찬하고 먹고 하루를 끝내겠습니다. See you tomorrow입니다.